네, 반갑습니다. 네, 본격적인 분석 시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이고요. 업비트 차트 기준의 펀디엑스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펀디엑스 한 시간봉 차트 기준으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펀디엑스가 이전에 구백 원 자, 중반대에서부터 말도 안 될 정도로 빠르게 밑으로 빠졌습니다. 자, 밑으로 빠지면서 다시 한번 강력한 슈팅이 나오면서 좀 자, 세력이나 뭐 고래들이 뭐 개입을 했다고 생각할 정도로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위쪽으로 슈팅을 뽑아 올렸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추가적으로 하방을 내리면서 자, 이런 식으로 가격대가 다시 원상복귀가 된 그런 상황이에요. 자, 지금 현재로서는 거래량이 많지는 않지만 자, 지금 이쪽 라인 보시면은 거의 칠 연타 연속으로 이제 여기서 양봉이 나오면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차트 캔들 모양을 그려주긴 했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초창기 때 이렇게 다찌 캔들 기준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연속 양봉이 생겼을 경우에는 추세가 상방으로 갈 만한 그런 확률이 좀 더 높아져요. 왜냐면은 지금 현재 거래량이 이렇게 안 터지고 있어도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매수 쪽으로 힘을 싣고 있구나. 자, 이런 식으로 보고 있으면 되는데 아마 추가적으로 이제 뭐 기관들이나 뭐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밑으로 턴다고 하더라도 개미들 계속 이제 줍줍 핥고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매물도 회복하면서 가격 계속 올리려고 할 거고, 자, 그런데 현재 기준으로 봤었을 때 아마 많은 사람들, 고래나 기관들도 아마 지금 동일하게 생각하고 있을 만한 게 뭐냐면은, 자, 이쪽 라인, 그리고 자, 이쪽 꼬리, 자, 그리고 이때 저점 찍었었던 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추세선을 그어버리면 어떤 식이 발생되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기가 막히게 다 관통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관통을 하게 될 뿐더러, 자, 이거 이전에 올렸었던 고점 대비해서 자, 이런 식으로 top을 찍어주게 된다면은, 자, 이번 주말 중으로 다시 한번 펀디엑스는 구백 원대 중반 가격대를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자, 이 채널이 또 완성이 되는 거예요. 채널 하방을 지금 여러 번 지지를 해주면서 확실하게 다시 한번 매물대가 쌓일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줄 테고, 매물대가 쌓이고 나서 가격을 끌어올려줄 만한 거래량이 동반이 된다면은 다시 한번 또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게 될 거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더욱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 물리거나 이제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제가 포트 진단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실 이게 지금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 큰 channeling 기준으로 어느 정도 공중에 붕 떠버린 느낌이에요. 자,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 이 작은 채널 안에서의 매수 타점은 충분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대략적으로 한 이 퍼센트 손절 라인 잡은 다음에 추가적으로 올라갈 경우에는 대략적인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손익비 자체는 나쁘지 않고 좋은 자리예요. 오히려 좋은 자리라고 당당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 상태고, 자, 다만 자, 밑에 저점 기준으로 찍었던 사람은 이번에 총 올라왔었던 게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자리였었다라고만 자, 충분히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네, 이런 장일수록 유동적으로 대응하셔야만 하고 장은 이미 긍정적인 신호 차트상에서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바닥 찍어주면서 상승 추세까지 확실하게 만들어주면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저랑 같이 안전하게 수익 내고 기분 좋게 나가실 분들 밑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다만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시간대랑 여러분이 영상 보고 있는 시간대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도 가능하시니까 유동적인 대응하실 수 있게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비용 발생하는 거 없어요. 일체 돈 달라 소리 안 하니까 물린 종목도 상담 받아보시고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신규 매수하고 싶은 종목은 뭔지 매매 타점 제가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고 상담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저는 가장 최적의 자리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거 약속드리고요. 자, 최고의 기회비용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별도 비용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